햄버거? 헛, 맛있겠다. 맞아, 컵라면이었어. 그것도 심지어 진순이야.
진매 없나요?
어, 진순 선 넘죠.
입니다.
그리고 튀김 밥이 안 돼갔어.
빨갱이를 시켜놔가지고.
예.
육개장 안 시킨 거 아니죠?
육개장 시켰어요.
아, 나 이렇게 컸나?
근데 아 메가리카노니까.
메가로 지켜야 돼. 아, 그래요? 그냥 아메리카노.
내가 찍을 때 얘기해주지.
뭘 얘기해줘요?
많이 먹고 싶나 보다 했죠.
어. 그거 다 드시게요? 이렇게 말해야 되나? 오케이.
어디 거지? 어느 나라?
메뉴판 한번 치워주면 고맙겠다.
옆에 치워주면은 고맙겠다.
둘이 진짜 대화 너무.
이제 포르치니 버섯을 사용했고요. 위에 트러플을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자냐 면을 자른
네, 맛있게 드세요.
이거 원래 골수까지 비비던데.
맞아, 맞아.
그치. 일단 킵. 다음.
그런데 왜 그런 게 안 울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나 사실 어제도 파스타 막 소스로 먹었는데 야, 훨씬 맛있어.
다 드셨어요?
네.
네.
Oh my God.
가니쉬예요.
아, 그래서 아까 연기가 있었구나.
네, 잘라서 같이 드시면 더 좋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그렇게 먹는 거구나. 그럼요. 오빠들이 많이 해줬구만, 우리 수연이.
자, 여기 어란 파스타고요. 어란 파스타 드실 때는 어란 소스에 다 녹여서 잘 섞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맛있겠다.
이게 게살?
이게 어란.
네, 피클 드릴게요. 잠시만요.
너무 정신없죠?
내가 그 다음에 친한 여자애들이랑 2차 생일 파티를 하고 2차로 거기를 갔는데 웬걸 남자 여자 북적북적 막 난리 난 거야.
오메 오메 오메.
근데 거기에
응. 할미 추워잉. 내복 없어잉. 언니 빨리 와, 빨리 와.
미안해, 나 술 알아서 그냥 얼굴 보고.
언니는요?
네.
어, 잠시만, 맞아, 얘들아?
아, 원하는
언니가 또 마음에 안 드나 보지?
아니.
원하는 거.
아, 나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일단 너가 골라봐.
이거 둘 중에 뭐가 나?
난 이거.
이거?
가자.
끝이야, 아니, 이거 순서를 좀 바꾸면 안 돼?
다음, 다음, 다음.
그래.
바꿔도 돼.
너 하고 싶은 거 해, 그러면.
나 이거. 하트, 우리 하트.
네.
이거 나, 이게 나, 이게 나.
난 이거.
그래. 됐지?
간다.
콜! 야, 이거
뛰어보세요.
대봉시 드실? 네.
아니요?
보리, 보리!
안 돼,
아니.
근데 종이 때문에 밀릴 것 같은데?
이게 뭐야?
We could make a little romance, but every time I try, you pull away. I don't know how.
짜라라란. 어머, 예쁘게 또 살려놔. 좋네요. 어머머머. 네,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냥 냈어.
저기 안 들렸다 왔어?
들렸어. 들렸는데. 어디지? 해피아워.
아, 어딘지 알았어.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괜찮아.
와!
맛있을 것 같아. 토마토지?
응, 맛있어. 먹어봐. 이거 약간 고등어가 들어갔어.
맛있어.
어? 고등어.
고등어 맞아?
응.
아,
고등어?
응.
고등어 아닐 것 같은데?
먹어봐. 그럼 내가 뭘 말하는지 알게 될 거야.
살짝 그 비릿한 향이 있어.
음.
그지?
근데 맛있지?
진짜 리얼 고등어 맛 난다.
대부분 해피타임이야.
해피타임, 아, 해피아워. 해피타임.
해피아워는 뭔가 술 무제한으로 먹는 인식이 강한데 우리 존나 푸파로. 설날 거를 지금 끊었는데 이미 맨 앞자리 그 우선 좌석 있잖아.
응.
거기는 다 나간 거야.
끝났어? 그 정도면 진짜 하는데 빠르다.
응. 나름 나도 100일 전에 했는데.
그러니까 1년 전 초반에, 연초에 다음 해에 뭔가 휴가를 확인한 다음에 바로.
음.
시키신 세비체입니다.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먹어.
감사합니다. 이거 이렇게 찍어.
이미 영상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 그래? 나영이 지금 먹는 거에는 아쉬워서. 수영장은 안 아쉬워도.
어때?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먹어, 먹어.
근데 참깨 맛있다.
응.
맛있는 것 같은데?
안 깨물려.
응.
아, 안 깨?
안 깨물려?
너무 맛있다.
그거 먹고 무슨 맛인지 알려줘. 간에 안 가져왔어.
이거 맛있어. 훈제 훈제인가 햄인가 그런 거 아니야,
연어? 그냥 햄?
응.
나?
맞아.
뭐가 더 맛있어, 너는? 난 이게 더 맛있었어.
고등어.
고등어?
너는? 고등어?
응, 나는.
고등어 내 스타일 아니었어.
크게 크게. 뭐야? 뭐야? 야, 근데 갑자기. 그래서 너 나 어딘지 확인했구나. 빨리 나와! 숨어있지 말고 나와! 현미좀! 보이죠? 다 보이죠? 나와야겠다, 쟤.
소원 빌고 한 번에 부세요.
Happy birthday.
한 번에 부셔야 돼요.
진짜 기집애들 생일 파티 같다.
기집애들 생일 파티지 뭘.
그니까. <laughs> 좀 더 그런 느낌이라고.
어, 노래 완전 좋아. 그치?
응, 좋아.
내 차 아직도 앞에 있어?
어? 이거 뭐야? 씨.
자라도 한번 가야 되는데.
<coughs> 뭐를?
자라.
나라?
자라.
자.
Moonlight, nobody can see. It's just you and me tonight. Look at you now, look at me. Are you ever, ever gonna?
오, 양송이 향. Smell. 덜어드릴게요. 혈당 생각해서 혹시 시키신 거예요?
아니, 나 원래 샐러드 좋아하는데.
아, 진짜요?
응.
진짜 맛있다.
아, 네.
네.
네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진짜 막 5시 반, 6시에 출발하면 강남역까지도 40분 걸리거든. 그러니까 근데 그 생각하니까 얘가 10시에 온 거야. 어떡하지 이따가 막 이랬거든. 근데 괜찮대. 자신 있대. 자기 저번 주에 신사 가봐서 안 돼. 30분 가면 될 거야. 응? 진짜? 막 이러면서.
네.
그것도 퍼플.
그러게. 되게 독특하다.
네.
계속 찍는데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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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카메라 어디에요?
그러니까 어딨어?
우리예요?
엉글레, 이렇게 나와?
뭐야?
왜 나 안 나와?
비켜 비켜, 내가 나올 거야.
나무 좀 불어. 야, 이거 알코올 장난 아니다. 아니, 왜 그 통풍 있으면 맥주.
그렇지 않나요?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어디서 맛보던 맛인데.
뭐 아그작 <laughs> 아이스크림 알아요?
아, 그런, 그런 맛.
아그작 아그작 아이스크림 맛 그 맛.
녹았을 때.
터트리.
주세요.
엥?
되게 빨리 나온다. 사장님 혹시 와사비도 있나요?
어메 어메, 안 돼, 심해.
1, 8명, 2명, 9명. 근데 실질적으로 8명이니까.
오늘 빼빼로데이였다.
저 오늘 엽떡데이인데 엽떡 어플이 아예 먹통돼가지고.
간식 간식을 사갈까?
저는 포카칩.
아니, 완전 100%. 진짜 2시간에 뭐 사가야 돼.
얼마야? 아, 후추. 그치, 우리 하다 상주 뺐잖아요. 아, 예, 찍었어요. 아, 빛번짐. 아, 빛번짐.
진짜.
이타다키마스 고마워.
<laughs> 일본 물 아직 안 빠졌노.
초콜릿이라도 하나 사왔어야 돼. 아, 내가 하나 사왔어.
정말 잘 먹을게요. 아! 헤헤헤. 아, 저 생수병 뭐니 치워버리라, 얘.
어?
<laughs>
얘도 뺄까?
아니, 아니야, 괜찮아.
또 한다. 내가 또 고양이를 데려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 나중에 결혼하게 될 사람이 고양이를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음.
진짜 거의 한 달 동안 그러고 있었던 것 같아.
짠. 뭐라고?
오이시.
어, 맛있겠다. <clears throat> 원래 진짜 맛있는 게 꼬다리라는데.
꼬다리 진짜 하나 먹더라.
응. 잘라볼까? 응. 됐다. 아, 빨리 빨리. <laughs> 난 그냥 그래.
그래서 내가 솔직히 아무리 노력을 해도 중상 이상 갈 수가 없어.
와꾸가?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내가 이제 유튜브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내가 바뀌는 게 아니라 이제 구독자들이 바뀌어야 돼. 니네가 내가 잘생겨 보일 때까지 구독을 해라. 약간 이런 느낌.
가스라이팅이네.
그치. 눈을 마비시키는 거야. 오래 보면은 잘생겨 보일 수도 있고, 어쩌다가 귀여워 보일 수도 있고, 이런 거니까.
약간 정든 감자 느낌으로?
그치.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음.
그런 유튜브를 한번 해보고 싶다.
나쁘지 않다.
그리고 내가 그때 사업 아이템 생각한 거 얘기했나?
뭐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이게 어떤지 한번 들어보고 사업성이 있을지 없을지, 본인이라면 살지 안 살지.
응. 어. 나 그런 거 되게 객관적으로 잘 판단해. 현 객관이야. 기죽지 마. 빨리 얘기해. 이거야?
이거 봤어? 내가 이거 뭔지 알지? 내가 여기다 꽂아놨잖아.
어, 그때 뒤에, 한번 테스트 삼아서 해봐. 클라우드 펀딩 해봐.
아니, 이거 원가가 어떨 것 같은지. 대상이 너무 많아.
근데 나라면 사실 잘 안 소비하게 되거든? 뭔가?
이거를 무조건 문제가 어려워 생각보다. 모든 차마 이거. 편도 1차로 통행 중 위험한 상황. 위험한 상황.
뭐가 위험한데?
특히 천천히가 뭐야? 그래, 이거지. 이거.
채점해봐, 채점해봐, 채점해봐.
다 했어.
하나, 둘, 셋.
<gasps> 합격!
69점.
삐아프보다 맛있을 수도 있어. 씹어 먹어야 돼.
씹어 먹어야 돼?
어.
어때?
맛있지?
씹어 먹어야 돼?
응.
맛있어.
아, 민정쿠는 삐아프 있으니까.
안 씹혀.